자, 일단 이 영역을 한번 그려볼게요. 영역을. 어떻게 됩니까? 요거. x, y라고 했을 때 x 영 이상, 아, x 영 이상, y 영 이상. 요거죠. 요거는 이거예요. x 플러스 y는 일. 여기는 삼이죠. 뭐 대략 요 정도. 맞아요? 이거보다 작고 이거보다 크니까 여기입니다. 삼. 맞죠? 여기가 지금 A예요. 그죠? 그러면은 여기는 문제를 변수 변환 알려줬어. 이 변수 변환 사용해서 해봐라 이랬어요. 그죠? 어. 그러면은 어, 이게 어디에서 온 건가? 영역을 알아야 돼요. 그죠? 그러면은 어떻게 됩니까? X가 지금 뭐고? 영 이상이에요. X는 뭐죠? 음, 이분의 어, U 플러스 V. 이게 영 이상이죠. 따라서 이게 뭐예요? U 플러스 V가 영 보다 크다. 그죠? 그 다음에 Y는? Y는 어떻게 돼요? 지금 이분의 U 마이너스 V고 똑같이 얘도 영 이상이다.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? U 마이너스 V가 영보다 크다. 크거나 같다. 맞죠? 그 다음에 X 플러스, 저 마지막 세 번째 조건에서 X 플러스 Y는 뭐가 돼요? 요거 더하면 지워지고 U가 되죠. 그러니까 X 플러스 Y가 U가 되는데 얘의 범위가 어떻고? 일부터 삼까지다. 그러면은 유브이 평면으로 봤을 때 유브이 평면으로 봤을 때 영역이 어떻게 그려지겠는가? 자, 요거는 조금 더 하면 이제 우리가 좀 더 쉽게 하면은 요거고 얘는 이거죠. V 마이너스 U는 뭐예요? 이거고 브이유는 뭐예요? 이거죠. 요게 V 마이너스 U, V랑 V는 마이너스 U, 요거는 V는 U. 그죠? V는 U보다 어떻고? 작고 마이너스 U보다 크고, 그 다음에 U의 범위는 어떻고? 일부터 삼까지. 어디다? 어, 여기다라는 거지. 요거 면적을 우리 아, 뭐 면적은 따로 뭐 지칭할 필요 없겠네. 이렇게 합시다. 그래서 요, 요거예요. 유브이 평면에서. 그러면 이제 우리가 또 야코비안 필요하잖아요. 맞죠? 야코비안 어떤 게 필요해요? 얘가 필요한 거죠, 지금.
예. 근데 뭐 구하기 쉽네요. 바로 x를 u에 대해서 미분하면 어때요? 이분의 일, 이 넘겨가지고, 그죠? 그럼 뭐, 뭐, 뭐예요? 이분의 일이고, 그죠? x는 넘기면 또 v, v로 미분하면 이분의 일이고, 또 이쪽은 이분의 일, 어, 마이너스 이분의 일. 요게 되죠. 그럼 어떻게 돼요? 마이너스 사분의 일에서 마이너스 사분의 일 빼니까 음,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다. 일단 야코비안 구해놨고, 그러면 주식. 자, 어떻게 돼요? 여기로 쳐서 올리는 게 좋겠죠. 아, 이걸로. 아니, 흰색이구나. 요렇게. 그죠? 꽝꽝. 그러면은 u는 지금 일부터 어, 삼까지고, v는 마이너스 u부터 u까지고, 뭐 적분해야 돼요? x 플러스 y. x 플러스 y는 뭐예요? 더하면. 아니, 맞죠? x 플러스 y는 아까 u였고, 그러면 u분의 일이고, 이에 x 플러스 y, u분의 빼면 어, v. 그 다음에 야코비안. 어, 그러면 여기 이분의 일 뭐다? dv du. 요거죠. 자, 그러면은 요거를 v에 대해서 적분하면 어떻게 돼요? 일단은 이 유브이 나오고 u분의 일이 역수돼서 u 되고 뭐가 돼요? 그냥 이분의 일 d u 되죠. 맞아요? 어? 잠깐. 아, 대입해야지. 적분하고 적분하고 u 마이너스 u 대입해야죠. 그러면 du. 요거죠. 그러면은 음, v에다 이걸 넣어야겠네. 그죠? 그러면 일부터 삼까지 넣으면 음, 이에 어, 이고 그냥 그 다음에 마이너스 어, 이에 마이너스 있어요. 요거 du가 되겠네. 차이 이니까 적분하면 없어지고 그냥 음, 요게 되겠죠. 자, 추가적으로 요 면적이 몇이죠? 요거 넓이. 어, 이것 또한 선형 변환이에요. 딱 보니까 선형 변환. 이거 면적 몇입니까? 자, 이거 뭐 사다리꼴이니까 뭐 다양하게 계산할 수 있지만은 에, 요게 육, 이, 그러면 팔 곱하기 이 곱하기 이분의 일 하면은 몇이다? 넓이 팔이에요. 맞죠? 그 다음에 요거 넓이는 몇이에요? 이분의 구에서 이분의 일 빼면은 사. 그럼 야코비안 곱한 게 사가 돼야 돼. 맞아요, 아니에요? 맞죠? 신기하죠? <laughs>